기누다 방제 롤 남게 되죠. 범인 되면 방송 인생 끝난다. <laughs> 대목을 하셨는데 왜 뭐가 뭐 방송 인생 끝납니까?
아, 죄송한데 봉준 씨.
예.
그거 모르고 섭외하신 거예요?
아, 알고 섭외했습니다.
왜 난 몰라요?
아니, 막말로 오늘 만약에 1대1 상황에서 결승전에 누가 한번 또 한번 잘못 싸가지고 진다? 저 일주일 휴방입니다.
죄송한데 저 새끼 뺄게요. 그냥 저 안 할래요.
아닙니다, 남편님. 잠깐만요. 왜 이러세요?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자. 유소나 김레인 우정 파괴 컨텐츠 한번 하시면 안 됩니까?
너무 전복질 심합니다.
아니 지금 4만 명이 보고 있는데.
네, 기박연은 오더가 안 돼요. 근데 김레인은 전 라인을 다 가기 때문에 솔직히 나는 좀 오더 쪽에서 김레인이 좀 아닐까 저는 좀 생각을 해봐요.
분석을 했네.
아니 나 오더 나 진짜 못하는데.
네. 김레인이면 이제 분석 다 같이 한 거죠.
그러네요.
<laughs> 진짜 다 같이 한 건데?
잘 해장로를 분석을 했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K씨 그러면 서포트 만약에 뽑게 되는 그런 상황 나온다면 예, 뭐 누구 뽑으실 겁니까?
네. 저 유소나님이에요. 아니 근데 남순님이 좀 약간 착각하시는 게 그 뭐야 유소나님이 당신 팀을 가기 싫어할 수도 있어요.
아,
그건 맞죠.
그건 알아요.
근데 왜 억지 부리고 땡깡 부리고 김칫국 마시는 거예요?
김칫국은 마시라고 있는 겁니다.
야, 좋아요, 좋아요. 기누다 방제 롤 남게 되죠. 범인 되면 방송 인생 끝난다. <laughs> 대목을 하셨는데 왜 뭐가 뭐 방송 인생 끝납니까?
아, 죄송한데 봉준 씨.
예.
그거 모르고 섭외하신 거예요?
아, 알고 섭외했습니다.
왜 난 몰라요?
아니, 막말로 오늘 만약에 1대1 상황에서 결승전에 누가 한번 또 한번 잘못 싸가지고 진다? 저 일주일 휴방입니다.
출전하셨는데 예, 아, 또 오늘 또 초대 좀 많이 해주시고요.
아, 너무 오랜만입니다.
방 이미 만들어 놓으셨나요?
네. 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 오늘 또
지면은 겔주 된다고?
스킨 뭐 몇 가지
겔주팀?
나오길래 깜짝.
아무래도 그 정글 레인이가 있는 팀에 있긴 합니다.
잠시만요.
지겹다. 침묵질, 침묵자, 침묵질, 침묵질.
침묵질도 침묵질이지만.
그리고 사실 뭐 6년 멸망전 짬밥 어디 안 가거든요.
아니 소나님 죄송한데 레이님이랑 같이 먹고 있는 그 지상렬 좀 성적 안 좋지 않나요? 그 이쯤 되면 이제 깨달을 때 되지 않았나요?
닥쳐주세요.
<laughs>
아, 초밥을 3인 2개 한다면서요?
자. 뭐 찾아?
아, 두 개구나.
아, 3인 2초가 아니라 진짜 아니에요. 입이 짧대. <laughs> 그래갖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초밥 두통만 시켰냐?
아, 그 새끼랑 다르지.
주세요. 아니 레인 씨, 다른 사람들은 다 모르게 막 10시에 전에 켜가지고 막 이렇게 MCK 안 나가는 척 오지게 연기하고 있는데 지 혼자 방제 자체를 10시에 MCK 출격 준비 완료 이렇게 쳐가지고 그게 사람입니까 당신이?
네. 저 봉준님, 저도 할 말 있어요. 그렇게 치면 소나 언니한테 나 이미 섭외됐다고 하고 섭외했다면서요? 저희 8시 50분에 전화 왔잖아요.
왜냐?
뭐요?
소나 누나 당신 안 나오면 안 나올 것 같아서 구라줬어.
그래요. 구라쳐놓고 잘못했네.
나 레인이 한다 그래가지고 나간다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레인이가 더 늦게 섭외받더라고.
아니 아니 소나 누나 할 말은 할게.
나 깜짝 놀랐어.
이게 좀 약간 부담된다고 못하는 사람들이 존나 속출해가지고 나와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부랴부랴 존나 카톡을 존나게 했습니다 진짜로. 아 이게 이만큼 부담감이 심한데요 진짜로. 예.
서폿에 유소나 먼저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서폿고요. 이러면 정글을 뽑을 수 있는 사람은 남순 씨의 선택권이 가져가게 됩니다. 네. 자, 남순 씨.
저 바로 김레인. 저 욕해 죄송한데 저 새끼 뺄게요. 그냥 저 안 할래요.
아닙니다, 남순님. 아닙니다. 와, 너무 좋아요.
소리를 지른다. 완전 곡성이네요.
아, 좋습니다.
아, 너무 <laughs> 좋습니다.
더럽네요, 좀.
와, 남순님, 와. 잠시만요. 벌써 신기루들이 왔어요. 벌써 뭐야? 잠깐만요. 왜 이러세요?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자.
유소나 김레인 우정 파괴 컨텐츠 한번 하시면 안 됩니까?
너무 조목지 심합니다.
아니 지금 4만 명이 보고.
근데 그거 있습니다. 소나 누나가 똑똑한 게, 소나 누나가 똑똑한 게 이때 소나 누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살짝 빠졌어.
맞아.
이게 6년차 파팅의 묘미야.
<laughs> 6년차야.
뭔가 처음에 이런 분위기 좋았는데 계속 이렇게 존복 분위기로 가니까 소나 누나가 뒤로 빠지면서 살짝 뒷포지션을 유지하니까 야, 이게 김레인한테 신기루가 다가네.
그치.
아니 근데 둘 다 뒤지는 것보다 한 명이라도 살아남는 게 낫지 않나요, 소나님?
이게 맞지.
그건 맞죠.
그쵸.
<laughs> 야, 한 명 살고 한 명이 맛있는 거 사주는 게 맞지 않아?
한 명이라도 살아야 구해주죠.
그치.
맞.
네?
네, 지금 말해도 될까요?
네, 저 1600개입니다.
아니 근데 레인 씨.
네?
네, 죄송한데 신기루한테 좀 많이 뚝 까맞으신 목소리인데요?
테크몽님 알겠습니다.
네, 다시는 소리 지르지 않겠습니다. 맞습니다. 죄송해요.
레인 씨, 신기루 그거 알지 않습니까?
잘못했어요. 네.
예?
아니야, 쟨 좀 맞아야 돼.
왜?
아, 이게 안 그러면 되지, 이제부터 맞고.
그래, 레인아.
네.
가자.
네.
조신해졌네?
네.
이 와중에 누나는 봐봐. 뒤에 빠져있잖아. 어? 저런 걸 배워.
네.
어? 저런 걸 배워라고.
네. 네.
그래. 입니다.
레인 씨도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이기면 되잖아요. 먹으면 되지.
네. 아, 남수님 죄송해요. 진짜 너무 죄송해요.
아, 이기면 되지.
진짜 너무 죄송해요.
먹으면 되지. 뭔 소리야. 그게 뭐가 중요해.
까비 까비.
아, oh my god, oh my god.
아, 아마 남새로이.
Oh my
Oh my god.
깔끔하게 졌습니다.
god.
예.
야, 수고 많으셨어요.
아, 근데 진짜 깔끔하게. 아, 야.
네, 아, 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에.
우리 레인 씨,
네.
많이 아쉽습니다.
아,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냐? 아, 왜 그래요?
잘못했어요.
왜 그러냐? 아니, 고개도 들지 마, 임마.
아,
아니, 고개를 들어? 미쳤네, 진짜?
근데, 아, 레인 씨,
네.
제가 잘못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당신을 이제 골드 정글로 본 제가 잘못한 거라고.
죄송합니다.
당신은 저랑 놀아야 돼요.
진짜 봉준 한번 하세요.
예, 아니, 당신은 저랑 놀아야 돼요.
MCK 봉준이랑, 예, 한번 하세요.
예. 아, 근데 이거 제 잘못이에요.
예.
이거 당신은 저랑 놀아야 돼요. 일단은, 레인 씨.
네.
일단 솔직히 말해서 못하긴 했는데, 예, 너무 기죽지 마세요. 멸망전도 있고 그러니까, 예. 일단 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클님 18개 선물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끝으로 남수씨.
남순 씨?
네네네. 네.
아, 일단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또, 예, 우리 또 NS 팬분들께서 이렇게 또 많이 걸어주시고 많이
아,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예.
응원하셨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약간 다들 이게 아쉬워하는 게 너무 이제 유리한 게임을 져서 다들 아쉬워할 것 같은데 너무 고생 많으셨고, 그 남순 씨가 그 top에서 보여줬었던 거는
네네네. 그것도 맞아요. 예.
수빈이윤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경님이 다 찝어줘서 당신이 잘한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 근데 진짜 노력이 느껴진 게 이게 합류가 또라이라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눈에 돋보였습니다.
예.
드스랭즈님
아, 네, 팀원분들
아니 뭐,
18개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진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K팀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들 일단은 고생 많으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